판매량 증가 전략. 상품의 개수를 제한하기. 첫 번째 문장이 주제문이야. 자, 제한하는 것은 상품의 물건의 숫자지. A number of는 아니야. A number of는 오면 안 돼. 많은이야, 많은. 그래서 상품의 숫자를 제한하는 거야, 지금. 상품의 수를 제한하는 것은, 근데 여기 목관대 생략이네. 고객들이 구매할 수 있는 그 상품의 숫자를 당신은 두 개밖에, 여기서 1인당 두 개밖에 못 삽니다. 이런 식으로 있잖아. 그렇게 제한하는 것은 동명사 주어니까 여기 S 조심. 증가시킨다, 판매량을. BW는 교수인데, 마케팅 교수인데 여기 대학에 조사했다. 효과를, 이 전략 요거 말하는 거지. 1998년에 그는 설득했다. 설득하다는 목적 보어 자리에 5형식에서 to부정사와 설득했어. 슈퍼마켓, 세 개의 슈퍼마켓을 아이오와주에 있는 <clears throat> 여기 city에 설득해서 제한하도록 했어. 제한하도록 뭐를? 요거 수프 있잖아. 수프를 작은 할인으로 제공하도록 했어. 실험을 할 거니까 좀 이거 좀 싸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팔아봐라. 그래서 가격을 할인을 했다라고 했지. 79센트로, 89센트보다 오히려 79센트로 줄였어. 이렇게 해서 팔아보세요. 근데 가격만 줄여서 판 건 아니겠지. 지금 요거를 확인을 해야 되겠잖아. 그지? 뭔가 조건을 걸어야 되겠지. 그래서 그 할인된 스프는 팔렸다. 수동태. 팔렸다. 세 가지 상황 중 하나로. 그러니까 세 가지 상황 중 하나가 무슨 말이야? 이 A 슈퍼마켓, B 슈퍼마켓, C 슈퍼마켓 한 거야. 이런 식으로 파세요. 세 가지 상황을 주었어. A 슈퍼마켓은 이렇게 할인해서 파세요. B 슈퍼 다 79센트긴 한데 B 슈퍼마켓은 이렇게 해서 파세요. C 슈퍼마켓은 이렇게 해서 파세요. 한 거야. 그 중에 컨트롤. 컨트롤이 뭐야? 지금 해설지에 나오면 대조군이라고 나오는데 통제 집단, 그냥 그 실험한 첫 번째 상황을 말하는 거야. <clears throat> 대조군. 그리고 그 첫 번째 상황이 무슨 상황이냐면은 there was no limit. 제한이 없는, 구매 양에 제한이 없는. 내가 100개 사고 싶으면 100개 사도 되는 거야. A 슈퍼마켓에서는. 제한 없어요. 단 79 세일 하긴 해. 79센트로. 자, 그리고 두 가지 테스트들 B랑 C 슈퍼마켓에 그곳에서 고객들은 수동태 또 제한되어졌다. Either A or B, 4개 아니면 12개. 그러니까 B 슈퍼마켓은 1인당 4개까지만 살 수 있어. 최대. C 슈퍼마켓에는 1인당 12개까지 살 수 있어. 상황이 지금 이런 거지.
그래서 제한이 없는 상황에서 소비자들은, 제한 없는 상황 A 슈퍼마켓 말하는 거지, 그지? 마음대로 막 살 수 있는 데는 소비자들이 샀어. 평균적으로 3.3캔을. 반면에 부족한 상황에서 제한이 있었을 때 B 아니면 C겠지, 그지? 그들은 샀다. 평균 5.3캔을 샀다. 더 많이 샀지. 안 돼요, 안 돼요. 다섯 개 고르지 마세요. 네 개만 가져갈 수 있어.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거 또 주제문이야. 이것은 제한합니다. 희소성이라는 게 권장한다고, 장려한다고 판매를. 희소성이라는 단어 빈칸 문제 출제. 그치? 이 내용을 알아야지 여기 희소성이라는 단어가 들어가야 된다, 되겠구나라는 걸 알겠지? 그래서 빈칸 문제 잘 알아두고 희소성이 증가시킨다. 판매를 이 뜻이지. 결과는 실험 결과 말하는 거야. 실험 결과는 특히 강력하다, 믿을만하다 이 뜻이야. 강력하다. 믿을만하다 이 뜻이야. 왜냐하면 테스트가 그 실험이 took place, happened랑 똑같이 발생했기 때문에 슈퍼마켓에서. 근데 진짜 쇼핑, 진짜 고객들, 누구 사람 섭외해가지고 야 이렇게 할 테니까 여기서 조금만 사고 막 이렇게 짜고 치는 게 아니라 진짜의 이 단어도 좋겠지. 어휘 문제 출제로 가짜의 뭐 이렇게 나오면 안 되겠지. 그것은 그 실험은 의존하지 않았어. 주장된 데이터에 의존하지 않았어. 그리고 이거 도치. 부정어구 맨 앞에 왔지? 그래서 이렇게 도치 왔지? 그리고 이거 nor의 뜻은 뭐뭐도 또한 아니다. 앞에 이렇게 부정어가 있을 때. 그래서 그것은 또한 열리지도 않았다. 실험실에서 열리지도 않았다. 고객들이 행동할지도 모르는, 다르게 행동할지도 모르는. 그러니까 진짜 공평성, 형평성을 두고서 아주 정직하게 한 실험이다 라는 거고. 그래서 판매량 증가 전략, 더 많이 팔고 싶으면 상품 개수를 제한하면 고객들이 더 많이 사는 심리가 있다.